안녕하십니까. 건축계획 최승윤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첫 시간에 앞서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하고 넘어갈게요. 어, 우리 오늘 모이신 분들은 혹시 그 지방직 이번에 시험 보셨어요? 안 보셨어요? 네, 처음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은데, 네, 저희가 우리가 그 건축직 공무원을 선택하면서 어, 건축 계획이랑 그리고 건축 그 구조 쪽 공부를 하게 됐는데, 어, 이게 사실은 처음에 건축 계획 부분은 예전에는 독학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비전공자 분들도 많이 건축직 공무원 시험에 응시를 하셨었고 또 합격도 됐었었고, 그런데 어, 이 건축 계획이 예전에는 그 점수를 올려주는 효자 과목 역할을 했었는데 최근 들어서 점점 이 건축직 공무원 시험 응시하시는 분들의 비율이 높아지면서 어, 시험 그 뭐 변별력을 키우기 위해서 그랬는지 좀 어려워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계획 과목이 예전에는 좀 독학으로 많이 하셨던 분들도 있었는데 요즘에는 책만 보고는 사실 파악하기가 힘든 부분들도 있고, 또 비전공자들이 좀 어, 어려워하는 부분이 설비랑 법규 이런 부분인데, 뭐 법규야 암기하면 된다 하지만 설비는 그래도 이해나 이런 그 개념을 알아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혼자 공부하기 좀 힘들 것 같고, 어, 이번에 우리 지방직 공무원 시험 그 비율을 봤을 때 설비 비율이 조금 높아졌어요. 설비 비율이 좀 많이 나왔었고, 그리고 법규 쪽도 많이 나왔었고, 나머지 계획 각론은 우리가 지금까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계획 각론을 많이 문제가 출제가 됐었는데 지금 계획 각론 비율이 조금 줄었어요. 한 십 퍼센트 정도 줄면서 그 나머지 십 퍼센트가 거의 이제 그 설비 쪽으로 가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비율들도 많이 달라졌고 또 종합적인 개념을 묻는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예를 들어 학교 건, 뭐, 어, 학교의 평면 계획에서 어, 틀린 것은 뭐 이렇게 나왔던 문제가 학교 건축에 대한 내용이 아닌 것은 이렇게 나오면 학교 건축에 대한 내용을 모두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 또는 뭐 병원 건축에 대한 내용을 묻는 문제, 이렇게 종합적인 사고, 아니면 그냥 각론 전체를 묻는 문제도 있어요. 이 건축의 계획에 어, 뭐 틀린 것은, 그러면 그 각각의 건축물들에 대한 내용들이 다 나오기 때문에 네, 이런 내용을 종합적으로 아셔야 풀 수 있는 문제. 그리고 이번 시험은 특히나 지방직 시험은 음, 지문 자체가 좀 까다로운 편이었어요. 그래서 지문 자체가 쉽게 우리가 그 클리어하게 아 이게 오답이구나 라고 고를 수 있는 게 아니고, 아 나머지가 다 아니니까 이거겠지? 라고 고르는 문제들이 상당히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면서 조금 생소했던 내용들도 있었고, 그래서 저도 이제 신경향으로 많이 좀 음, 고민을 하고 있고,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을 우리 교재에 없더라도 많이 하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잘 따라와 주시면 그래도 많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오리엔테이션 간단하게 우리 저보다 더 많이 알죠? 어떻게 준비해야 되고 시험 방법이라든지 뭐 면접상 이런 분들 이런 부분들은 많이 아니까 넘어가고. 네, 시험 과목은 칠 급이랑 구 급이 달라요. 대부분 구 급 준비하시는 분들이 더 많고 어, 계획이나 구조를 하셔야 되는데 사실 구조 쪽은 음, 많이 어렵기 때문에 어, 구조 쪽은 열심히 하는데 계획은 뭐 쉽지 이렇게 하다가 오히려 구조 점수 많이 나오고 계획에서 점수 안 나오는 경우 있, 있기 때문에 약간 공부할 때 어, 본인이 이렇게 좀 그 조절을 해가면서 분배를 해가면서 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 또 우리 그 전공을 하셨던 분들은 어, 이 기사나 산업기사 자격증 갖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산점 자체가 높기 때문에 어, 우리 이 공부를 할 때 없다고 하면 그 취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건축 계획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은 부분이 기사랑 비슷해요. 물론 구조 공부를 당연히 하니까 시공이라든지 구조 부분, 우리가 건축기사 시험이 어, 계획, 구조, 시공, 법규, 설비 이렇게 이제 다섯 과목 있죠. 그래서 거의 다 겹치기 때문에 공부하시는 게 수월, 훨씬 수월합니다. 우리가 준비하는 건축지 공무원 시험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기사보다. 그래서 그냥 공부하시면서 할 수 있는 어, 책 따로 안 사도 될 정도로 비슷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어, 준, 없으시면 준비를 하시는 게 이 가산점을 받으시는데 어, 상당한 점수죠. 그래도 오 퍼센트, 삼 퍼센트면 네, 취득하시고, 저 기술사나 건축사 억울하시겠지만 오 퍼센트 기사랑 같습니다. 동일합니다. 네, 그래서 꼭 취득하셔야 되는 부분이다. 필수라고 저는 생각해요. 사실 기사나 산업기사는. 우리가 실제로 공무원들을 만나보면 제가 이제 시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 공무원들이랑 만나서 업무 미팅 할 때가 많을 때, 많은데 어, 사실 이런 그 기사나 산업기사를 갖고 있으시면 그래도 한 번 더 공부를 하고 우리가 건축 시험 보면서 공부했기 때문에 어, 좀 그래도 남아있는 그 암기 과목에서 남아있는 지식들이 좀 있으세요. 그래서 말씀을 하실 때 보면은 어, 이해를 하고 계시는구나 이런 걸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이건 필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네, 이거는 이제 그 저희가 이십 년도 기준으로 제가 만들었던 거라 조금씩 다른데 옛날에 봤, 봤을 때는 이제 사십구 퍼센트였어요. 그게 각론이. 근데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서 나머지 이 건축 역사라든지 법규, 설비 이 부분에서 이 설비 환경 부분이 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저도 이제 환경이나 설비 이런 쪽은 저희 건축 전공이기 때문에 환경 설비 이런 쪽은 사실은 좀 뭐랄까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어려운 부분이에요. 엔지니어링적인 부분이 훨씬 많기 때문에 우리가 그 전공 선택할 때도 건축이나 뭐 설계냐 시공이냐 이렇게 선택하지 설비랑은 또 분야가 완전히 좀 어떻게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다루는 부분은 건축적인 요소를 많이 갖고 있는 설비이기 때문에 완전한 기계, 설비, 전기 이런 쪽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래도 조금은 이해하기 쉬운 내용들이 되겠, 되겠다 내용이고, 뭐 각론에서 보면 제일 먼저 나오는 총론이랑 주거 상업에서 조금 많이 몰려 있고 나머지는 거의 한 문제씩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한 문제씩. 안 나오는 파트도 있고. 그렇죠? 예를 들어 산업 및 체육시설, 공장이랑 체육시설인데 안 나올 때 많겠죠. 중요한 부분은 좀 몰려 있는 것 같아요. 일, 이, 삼 장 쪽에. 네. 그래서 이거는 좀 뭐 경향으로 나눈 건데 제가 수업을 하면서 이렇게 주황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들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어, 좀 교재 같은데 표시를 하나 메모를 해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총론에서 나오는 거, 주거, 상업에서 나오는 부분들만 좀 자주 나오는 부분들만 정리했는데 뭐 하다 보면 다 우리가 익숙해집니다. 나머지. 어, 건축 역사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뭐 자, 사실 저도 어려워요. 요, 요, 왜냐하면 서양 건축사 같은 경우에는 범위가 너무 넓어서 어, 근대에 접어들면 건축가랑 그 작품이랑 뭐 시대별로 이걸 다 매칭시키는 게 나오는데 이거는 뭐 너무 어려워요. 서양 건축사 지금도 어렵고 현대 건축사 같은 경우에 생존해 계신 분들이 나오면 진짜 이거는 너무 좀 광범위해지는 거죠. 그래서 현대 건축사 부분도 좀 어렵고 그래서 서양 건축사는 우리 책에 나온 내용 그리고 기출문제에 나온 내용을 거의 암기하다시피 다 하셔야 돼요. 매칭하는 거 특히 매칭하는 건 다 암기하셔야 되고 거, 거기서 조금씩 살을 붙여서 넓혀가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거는 뭐가 나온다 우리가 알 수가 없는 부분. 현대 건축사에서 나와버리면 좀 머리가 아프죠. 네, 그래서 암기할 수밖에 없고 점점 좀 확장을 해나가야 된다. 기출문제 중심으로 공부를 하시되 네. 한국 건축사 같은 경우에 우리 여기는 뭐 어려, 어려운 게 뭐냐면 뭐 그 어떤 작품들이나 건축가들이 많은 게 아니고 얘는 목조 건축이 어려워요. 그래서 목조 건축 부분에서 뭐 지붕 구조, 기둥 구조 뭐 이런 것들이 나오면 어 이름도 생소하고 이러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어렵고 서양 건축사는 매칭하는 게 어렵고 네, 그런 내용이고 환경 부분에서는 뭐 음환경, 빛환경, 공기환경, 열환경 뭐 이런 건데 네, 건축 환경 부분에서 좀 나오고 어, 건축 환경 부분에서는 사실 그 종합적인 문제로 나오는 경우가 많, 많습니다. 음, 그리고 설비 부분에서는 어, 우리가 가장 건물을 지을 때 중요시 여기는 물론 다 중요하지만 가장 메인으로 여기는 그 설비 파트가 많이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 나오는 거 제일 중요하고 오배수 중요하고 뭐 급탕 중요하죠. 이런 부분처럼 나오는 게 난방 이렇게 뭐 다 중요하긴 하지만 조금 그 건물 건축물을 생각했을 때 우리가 어, 좀 더 중요도가 있, 있는 부분의 위주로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가 건축직 공무원이 되면 실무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더 중요도가 있는 부분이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다 어렵지만 음, 설비 부분에서는 급수 설비, 배수 및 오수 정화 설비 이런 부분도 알아야 되고, 이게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문제 우리 공부하는 것 자체는 어, 이해를 해야 되는 과목이기 때문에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하는데 비율이 작다라고 느껴질 수 있어요. 계획 각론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그 양에 비해서 너무 문제가 적게 나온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리고 문제가 어렵다라고 느끼실 수 있지만 사실은 공부하는 거에 비해 문제는 조금 쉽게 나오는 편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오히려 계획 각론 같은 거는 많이 접했기 때문에 쉽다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거기서 꼬으려면 더 꼬을 수 있지만 설비는 어, 뭐 꼬을 수 있는 게 딱히 많이 없어요. 그래서 조금 문제 자체는 쉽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만 하면 문제는 좀 쉽게 풀 수 있다. 어떻게 생각하면. 네, 그런 파트이고. 그 다음에 이제 법, 관계 법이 좀 중요한데 여기서도 우리가 좀 암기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계획 중에서 암기 필요한 거는 사실 법, 법이랑 서양 건축사, 한국 건축사 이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간, 건축 관계법, 건축법에 더 많이 나오고 주차장법은 나오는 거 사실 뻔해요. 노외 주차장에서 많이 나오니까 사실 뻔합니다. 주차장법이나. 근데 요즘에 이런 법들 중에서 신경향으로 환경과 관련된 법, 에너지와 관련된 법 이런 법들이 이제 출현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우리 교재 없지만 주택과 주택법과 관련된 내용 이번 그 지방직에서도 한 문제 주택법, 어, 도시교통법 이런 거 나왔었죠. 그래서 그런 내용들 좀 이렇게 섞여 나오니까 그런 것들 좀 조심해야 되고. 네, 건축법에서는 뭐 사실 뭐가 어디서 나올 거다 우리가 예측할 수 없죠. 하지만 많이 나오는 부분은 총칙 부분에서 좀 많이 나왔던 것 같고. 네, 그래서 그 종합적으로 봤을 때 어, 얘기했던 대로 건축사는 계속 이렇게 확장해 나가야 된다. 빈출문제 중심으로 암기를 하되 좀 확장해야 되고, 그 다음에 법규도 얘기했던 것처럼 에너지, 환경과 관련된 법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법규, 그 법제처 들어가면 법령을 다 다운받아서 출력할 수도 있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부분은 다 그런 그 법제처의 법으로 해야지 교재에 나와 있는 건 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법규 그렇게 공부할 때 저희가 제가 유인물로 나눠드리고 할 건데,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나머지 건축 각론이나 설비 이런 것들을 외우는 게 아니고 이제 이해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 그리고 그 시사와 관련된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지금 우리 우리 그 건축 계획의 트렌드는 환경, 에너지, 공공성이다. 그래서 지금 우리 교재에 있는 거 말고도 여러 분야에 우리가 좀, 좀 관심을 갖고 보시는 것이 좋겠다. 그다음에 빈출문제 중심으로 뭐 이거는 항상 하는 얘기죠. 문제를 계속 접해봐야 돼. 계속 접하면 아, 이 파트에서는 요게 중요하다라고 하구나라가 이게 딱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문제를 기출문제를 딱 거의 이제 암기 수준으로 계속 보셔야 돼요. 문제만 읽으면 딱 답이 보이는 정도. 그러면 사실 건축 계획이 어, 뭐 모든 과목이 다 그렇겠죠. 하지만 건축 계획이 조금 더 조금 문제를 그 고득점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오리엔테이션 마치고 우리 강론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듀윌.